안녕하세요. 스피치그램 이고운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요즘 추워서 마음까지 움츠러드신 분들 참 많을 것 같은데요. 어, 저도 사실은 계절을 좀 많이 타요. 거기다가 제가 불면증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시간, 음, 지금 시간이 새벽 한 두 시 정도 됐는데 이 시간쯤 되면은 정말 생각도 많아지고 가끔은 어쩔 줄 몰라 하는 경우도 있어요. 잠이 오지 않아서 괴로우니까, 어, 약을 처방받아서 또 치료도 해보려고 했지만 이게 쉽사리 고쳐지는 병이 아니더라고요. 그래, 이렇게 된 거 이 시간을 정말 더 값지게 나만의 온전한 시간으로 보내보자. 음, 이런 의지로 책도 읽고요. 네. 그 다음에 생각도 많이 하고 감성적으로 변, 돌변하는 시간이니까 너무 감성적인 생각은 하면 안 될 것 같고 좋은 생각, 최대한 좋은 생각 많이 하려고 노력하면서 책도 읽고 또 좋은 분들 생각도 하고 또 에스엔에스라든지 이렇게 유튜브를 어, 하면서 많은 분들과 이야기도 나누, 나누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 꼭 깨어 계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하고는 <laughs> 더 돈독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해요. 어, 요즘에 사회적으로 정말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뭐 늘 이슈야 끊임이 없지만 요즘 특히나 뭔가 사회적으로 더 시끄럽다라는 느낌을 받는 건 왜일까요? 네. 어, 제 책 이야기를 잠깐 좀 <laughs> 이쯤에서 제 책을 또 이야기해드리자면은 저는 제 책을 몇 번을 읽는지 모르겠어요. 그만큼 스스로의 이 책에 대한, 제 책에 대한 애정을 그만큼 갖고 있다라는, 어, 방증으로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 책 백이십사 페이지를 보면은요, 막말과 디스의 유혹이라는 제목으로 음, 이런 온라인상에서의 혹은, 어, 방송 미디어 매체에서의 여러 가지 센 말들에 대해서 생각을 좀 풀어놓은 부분이 있어요. 사실 저는 합리적으로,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말을 잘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어릴 적부터 뭔가 논설문보다는 항상 시를 쓰고 수필을 써서 학교에서 상을 받은 적도 있을 만큼 굉장히 감성, 감성이 깊은 사람이기 때문에 어, 가끔은 그렇게 나도 말싸움에서 좀, 어, 저런 식으로 해서 좀 이겨보고 싶다. <laughs> 말싸움에서도 절대 이겨본 적이 별로 없고요. 반대가 굉장히 부러워 보일 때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보면은 아, 저런 건 나한테도 좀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지만 그냥 생긴 대로 살자고. <laughs> 네. 굳이 저의 스타일을 바꾸거나 제가 그런 센 말을 잘해보려고 노력을 한다거나 뭐 그러지는 않고 있어요. 사실 센 말은 그만큼 아픔이 발생하는 말인 것 같아요. 좀 주의할 필요가 있겠죠. 유튜브에서 서로 이렇게 싸우는 경우도 많고 서로 디스를 하고 비방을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졌잖아요. 그래서 그런 방송을 또 여과 없이 보고 있는 그 어린 친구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어느 순간 여과 없이 그런 것들을 보고 있는 때도 있어요. 저도 어, 무심코 본 영상인데 굉장히 자극적인 말들을 어, 쉴 새 없이 쏟아내는 네, 그런 유튜버 분들을 보면서 음, 처음에는 흠칫 놀라다가도 그걸 계속 보고 있는 저를 발견을 한 거예요. 그래서 하, 이거 참 위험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때 이 페이지를 썼던 것 같아요. 백이십사 페이지. 네, 파급이 더 상당한, 네, 막강한 힘을 자랑하고 있는 유튜버 소통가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자칫 잘못하다가는 표현과 과시의 남용이 될 수 있어서 이 말재주와 화술이 뛰어나지만 어디까지나 무분별한 것은 좋지 않다. 과유불급. 네, 제가 내용을 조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부분인데요. 수학에도 정석이 있듯이 스피치에도 정석이 있다. 바로 기본을 알고 기본을 지키며 말하기 실력을 늘리는 것. 네. 효과적으로 스피치하는 방법을 익히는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그 내용에 바른 내용을 담는 것이 일차적이다. 스피치는 혼자 하는 행위가 아니라 누군가에게 영향력을 미치는 행위이기 때문이다. 이치에 맞는 말인가? 모두에게 공평한 내용인가? 오해를 살 만한 내용이 아닌가? 스피치는 상대를 생각하며 하는 것이 맞다. 권리와 감정을 침해하지 않고서도 얼마든지 나의 생각과 감정을 멋지게 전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자. 음. 필터링 없이 여과 없이 내뱉어지는 이 말들, 무수한 말들을 우리가 잘 분별하고 잘 걸러내는 능력을 길러야 할 것 같아요. 예, 말을 하는 스피커의 입장에서도 많은 것들을 여과하고 필터링을 해야겠지만 듣는 우리들도 이 귀에 여과장치를 좀 장착해야 되지 않나 싶어요. 생각의 여과장치를 달아서 음, 좀 분별하면서 들을 수 있는 역량을 길러야 할 것 같습니다. 물론 너무나 착한 소리일 수도 있지만 기본은 늘 존재하고 기본이라는 것에 대해서 항상 생각을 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 책을 쓰기 전에 예전에 스피치 공부를 시작할 때, 음, 자주 읽었던 책이 있는데요. 바로 카네기에 관한, 카네기가 쓴 책들입니다. 요즘도 다시 보고 있는데 카네기의 스피치 커뮤니케이션, 기본, 수학의 정석처럼 스피치의 정석을, 음, 말을 하고 있는 책. 누가 봐도 도움이 되고 이 시대에 우리가 다시 한번 봐야 되는 책이 아닐까. 네. 어, 여기도 이렇게, 어, 책의 도입에 이렇게 말을 하고 있네요. 현대사회는 커뮤니케이션의 시대라고 해도 무방하다. 더 효과적인, 효과적인, 효과적인 아니죠. 효과적인 <laughs> 의사 전달 능력이 요구된다. 음. 피터 드러커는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능력은 자기 표현력이며 현대의 경영과 관리는 커뮤니케이션으로 좌우된다라고 말했다. 네. 어, 요즘 시대에 더더욱, 음, 필요한 책, 어, 스피치의 고전으로 통용되는 네, 이 카네기의 스피치 커뮤니케이션. 효과적인 화술의 기본, 연설, 연사, 그리고 청중, 준비된 이야기와 즉흥적인 이야기의 목적. 네, 이렇게 분류를 해서 세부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사 부에서는 대화의 기술, 네, 이 즉흥 스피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스피치 종류들이 있겠지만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대화할 때 스피치인 것 같아요. 우리가 늘 신경 쓰는 게 인간관계잖아요. 네. 그리고 효과적인 화술의 도전. 네. 여기는 약간 마지막이니까 응용하고 연출적인 부분들이 나와 있겠죠. 어, 그래서 이러한 총체적인 스피치의 내용들을 좀 읽으면서 요즘 말하기에 대한 자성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요즘 말하기에 대한 다양한 생각들을 기르고 또 잘못된 것들은 아, 이래서 잘못됐구나 하고 분별해서 어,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필터링을 가지는 게 저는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 표현이 많아지고 자기 과시가 많아지는 시대잖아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들도 너무 말하기에만 심취할 게 아니라 이런 공부들을 하면서 듣는 귀를 좀 더 탄탄하게 만들고, 네, 듣고 보는 이 눈과 귀를 좀 더 어, 탄탄하게, 탄탄한 필터링이 장착된 눈과 귀를 기울이는 것도 음, 정말 중요한 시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애지중지하는 <laughs> 제가 열심히 쓴 스피치그램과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이런 추천하는 책들이 힘든 상황에 놓인 분들에게 좋은 도움이 되고 또 힘이 됐으면 좋겠어요.